안녕하세요. 부동산 여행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황등면 죽촌리 앞 전망이 시원스럽게 트이고 넓은 잔디마당과 함께 텃밭도 가꿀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차량으로 황등면행정복지센터 5분, 진경여자고등학교가 6분 거리에 있고 원광대학교 사거리까지 10분 거리여서 익산도심 가까운 곳에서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께는 매력있는 매물이라 생각됩니다. 주택 입구까지 도로 상태는 양호하고 넓은 주차장 한켠에는 닭장을 만들어 놓고 닭을 사육하고 계시고 주차장과 그 너머 172평의 국유지는 약간의 임대료를 지불하며 텃밭을 일구고 계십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가 주택 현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택은 계획관리지역 대지 384평 위에 연면적 29평 규모이며 사용승인일은 2013년도이고 경량철 골구조로 건축되었습니다. 넓은 잔디마당 한켠에는 목조로 정자를 만들어 놓으셨고요. 옆으로 급수시설과 아궁이가 있는 개방형 창고가 있습니다. 관상어를 키울 수 있는 작은 연못도 만들어 놓으셨네요. 주택 옆으로 외부 창고 달아놓으셨고 안쪽으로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택 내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실내는 방 2, 욕실 2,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 햇볕 잘 들어오는 거실은 바깥 풍경을 잘 감상하실 수 있겠고요. 욕실 딸린 안방입니다. 거실 안쪽으로 공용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안방 맞은편의 작은 방 모습입니다. 주방 모습 보셨고요. 뒤쪽으로 다용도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 사진 보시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황등면 죽촌리 정원 넓고 전망 탁 트인 전원주택의 매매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클릭하시면 다음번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